안녕하세요. 위대한 주방입니다.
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대박 종합주방의 전시장 앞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의 주방 제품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를 도와주실 대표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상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제가 도착해서 여기 좀 쭉 둘러봤는데 이제 주방 기구나 뭐 냉장고 이런 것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네.
혹시 그러면 대박종합주방이 어떤 곳인지 짧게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저희는 업소용 주방기구 전문 업체고요. 업소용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컨설팅이나 이런 납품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창업하시는 사람들의 규모나 이런 업종이 다르기 때문에 그 규모에 맞춰가지고 필요한 업종에 맞는 기구들을 세팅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그 평수로 치면은 이 전시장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전시장 평수는 한 오백 평 정도 되고요. 창고는 한 이천 평 정도 됩니다.
와, 이천 평이요.
네네.
야, 정말 넓습니다. 그러면 매장 직접 들어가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까요?
네네. 네, 들어가시죠.
네, 대표님. 저희 이제 매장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와, 여기 들어와 보니까 제품이 진짜 많아요.
네네. 중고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고 신품도 다양하게 있어서 중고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아, 네, 좋습니다. 저는 이게 다 신제품들인 줄 알았어요. 너무 깔끔해가지고.
네. 뭐 중고 제품도 저희가 이렇게 세척하고 뭐 팬모터나 컴프레서나 이런 부분 다 수리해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네, 뭐 쓰시는데 전혀 지장 없게끔 저희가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아, 이게 지금 중고 제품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뭐 한번 쭉 둘러보시면은
와, 진짜 많습니다.
뭐 스탠드 냉장고들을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고 저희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뭐 테이블 냉장고, 뭐 투팩 냉장고, 반찬 냉장고 뭐 이렇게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네, 이쪽에는 이제 이십오 박스, 뭐 테이블 냉장고, 반찬 냉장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대표님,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보통 이제 주방 업체들이 다 이렇게 매장에 진열을 많이 해놓고 이렇게 판매를 하나요?
네네. 네. 보통은 물건이 많이 있진 않아서 보통 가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매장에 방문했었을 때 원하는 제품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웬만한 제품들은 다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오셔서 선택하시는데 없어서 못 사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습니다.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네네.
아, 대박입니다. 그러면 이제 공간별로 어떤 네.
네.
제품들이 하나하나씩 있는지 좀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네네. 뭐 저장 공간서부터 뭐 조리 공간, 뭐 배식 공간, 세척 공간 한번 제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네, 가시죠. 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요, 저장 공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탠드형 냉장고고요. 이번에 소개시켜 드린 이 사십오 박스 스탠드형 냉장고는 식자재를 가장 많이 보관할 수 있는 제품으로 제일 업소 창업하실 때 가장 필수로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상부 선반을 이렇게 다실 수도 있고요. 이십오 박스나 삼십오 박스나 육십오 박스나 다양하게 이렇게 상부 선반을 결합해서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저장 공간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테이블 냉장고고요. 테이블 냉장고는 보통 카페나 일반 음식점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위에서 뭐 칼질이나 재료 손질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제품이고, 어, 위에 상부 선반을 통해서 제품의 공간 활용을 좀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반찬 냉장고는 식자재를 위에다가 보관할 수 있는 냉기가 같이 돌아오, 들어오는 제품이고, 상부 선반을 통해서 셀프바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식자재를 좀 바로바로 꺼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제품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토핑 냉장고고요. 토핑 냉장고는 보통 주로 사용하는 업종이 김밥집이나 이제 피자집에서 많이 사용하고, 마트에서 재료를 꺼내서 여기서 작업을 바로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좀 많이 동선이 좀 줄어든다는 장점을 가진 제품입니다.
어, 네, 그렇겠네요.
이번 제품은, 어, 숙성고 제품이고요. 숙성고 제품은 이십오 박스와 사십오 박스 다양한 크기로 구성되어 있고요. 숙성고는 보통 고깃집이나 돈가스집이나 고기를 숙성해야 되는 업종에서 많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네, 그 숙성고를 통해서 숙성을 하게 될 경우에는 확실히 고기의 육질이나 고기의 맛이 좀 많이 좌지우지 되는 편인데, 숙성고를 통해서 조금 저렴한 고기를 사용하더라도 되게 높은 고기를 등급을 사용한 것처럼 맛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제품입니다. 한번 네, 맞습니다.
약간 고기의 퀄리티까지 좌우하는 냉장고인 거네요. 어.
한번 안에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숙성고는 내부가 울스텐으로 되어 있고요.
네네.
어, 고기, 네, 이제 냉각팬을 통해서 숙성의 온도를 유지시켜주고 온도 조절을 통해서 고기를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네, 이 제품은 쇼케이스고요. 어, 쇼케이스는 보통 카페나 마라탕, 다양하게 디피를 할 수 있는 업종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어, 쇼케이스를 통해서 제품을 진열하게 되면은 조명까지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품이 좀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쇼케이스 뿐만 아니라 음료 쇼케이스도 있고 스시 쇼케이스, 뭐 사리냉각기, 육수냉장고 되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조리 공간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까요?
아, 네, 좋습니다.
어, 조리 공간에서 사용하는 제품은 낮은 렌지, 높은 렌지, 튀김기, 해면기, 그리들 되게 다양하게 제품이 되어 있는데, 일단 낮은 렌지부터 설명드리면은 낮은 렌지는 삼 열 버너와 이 열 버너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선택하실 수 있고, 삼 열 버너 같은 경우에는 보통 대용량의 국이나 탕이나 육수나 이런 걸 끓일 때 화력이 좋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이 열 버너는 그거보다는 조금 육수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화력이 나왔으면 하는 육수들을 끓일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뭐 높은 렌지에는 이 열 버너와 일 열 버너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고, 일 열 버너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열 버너로 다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이 열 버너로만 사용하셔도 되는데, 일 열 버너, 이 열 버너 섞어서 사용할 경우에는 수량에 맞춰서 저희가 제작도 가능하니까 네, 되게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뭐 바트걸이나 이런 조리도구나 소스 걸이도 있으니까 사이즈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모든 업종에 맞춰서 맞춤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
네네. 네, 맞습니다. 뭐 해면기 같은 경우에는 면 요리에서 보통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뭐 안에다 물을 받아가지고 해면기 조리기로 해서 이제 면을 건질 수 있고, 꼭 면 요리집에서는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뭐 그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철판 요리집이나 아니면은 굽는 요리가 많은 요리 업종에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 네, 이거는 오븐기고요. 오븐기는 보통 대형 카페나 소형 카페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뭐 치킨집 아니면은 구내식당, 되게 다양한 업종에서 대용량의 요리를 할 때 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 뭐 훈제 요리나 아니면은 뭐 빵이나 되게 다양하게 요리를 구현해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튀김기 같은 경우에는 어, 튀김 요리 전문점 아니면 치킨집, 뭐 튀김이 많은 업종에서 보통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보통 튀김기는 전기 제품보단 가스 제품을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의 용량을 선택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 보시면 이렇게 타이머 기능이 있어서 자기가 맞춰놓은 시간과 온도를 조절할 수 있고, 정제기를 통해서 정제를 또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앞전에는 조리 공간에 필요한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번에는 세척 공간에 필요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매장 평수가 되면은 식기세척기는 거의 필수 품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식기세척기는 다양한 식기들을 한 번에 빠르게 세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어느 정도의 매장 평수가 있다 그러면은 좀 추천해 드리고요. 식기세척기는 이렇게 도어 타입으로 보통 많이 사용하고, 뭐 이 이외에도 초음파 세척기, 뭐 컨베이어 세척기 이렇게 다양하게 있지만, 평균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척기는 이렇게 도어 타입으로 된 세척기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거지도 좋지만 이제 식기세척기가 아무래도 위생관리에도 약간 편안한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일단 직원들을 좀 배려해서라도 세척기는 꼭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싱크대는 여기에도 있지만 다양한 사이즈의 싱크대는 밖에 있어서 한번 밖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여기 안에서는 소독기, 뭐 배식 공간에 들어가는 뭐 소독기, 아무래도 이제 홀에서 정수기가 있다 보니까 배식 공간에 보통 많이 두는 편이고요. 일반 컵을 사용할 때는 여기다 보관해서 소독을 해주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있어서 이것도 업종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다는 어, 사이즈별로 폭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안에서 설명드렸던 뭐 세척 공간에 필요한 싱크대들이 이렇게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있고요. 어, 육백부터 뭐 구백, 천이백, 천오백, 천팔백까지 사이즈가 다양하게 기성품은 있고요. 그 외의 사이즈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제작도 가능한 부분이니까 네, 그 부분 참고하셔서 주문 제작이나 신품 문의가 있으시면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조리 공간과 배식 공간 모든 공간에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어, 작업대는 보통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뭐 현장에 맞게 사이즈에 맞게 뭐 주문 제작도 가능하고, 작업대 종류는 사이즈도 뭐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지만 일 단 작업대, 이 단 작업대 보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 그 외적으로 뭐 벽선반, 까치선반, 상부선반, 적재할 수 있는 다단 선반도 있고, 네, 뭐 원하시는 모양과 원하시는 크기로 주문 제작도 가능하니까 네, 참고하셔서 네, 사이즈 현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이제 작업대까지 공간별 제품들 다 만나보았습니다. 네, 이 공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여기 공간에는 각종 창업하실 때 필요한 뭐 멜라민 그릇, 수저, 카트, 뭐 뚝배기, 웍, 프라이팬, 뭐 각종 건지기, 집게, 가위, 칼 모든 게 다 있고요. 뭐 실제로 제품을 보면서 세팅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샘플을 다 진열을 해놨고요. 보통 그릇은 뭐 중고로 많이 하시긴 하시지만 그래도 그릇만큼은 거의 신품으로 많이 하시는데요. 뭐 나머지 이런 소모품들은 저희가 또 할인을 또 오픈 계약 하시는 팀에 한해서 할인을 좀 십 퍼센트 정도 해드리고 있어요.
오.
네, 그래서 창업하실 때 비용을 조금 낮출 수 있다는 좀 장점이 있죠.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유튜브 시청하시는 고객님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일단 뭐 창업하시려거나 창업 예정자이신 분들 뭐 매장에 오시거나 아니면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좀 저렴하게 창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안에 에어컨도 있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상에 고정 댓글에 주소, 연락처 공유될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대박 종합주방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